안녕하십니까. 이엔알의 금홍식입니다. 저는 오늘 ICT 표준화 전략 버전 이공이오 전파자원 환경분과 전자파 환경 표준화 로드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개요, 국내외 현황, 표준화 대상 기술 선정, 표준 확보 전략 및 로드맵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파 환경기술은 통신과 융합된 디지털 심화 시대의 근간으로 방송통신기기를 비롯한 전기전자기기로부터 방출되는 의도성 및 비의도성 전자파, 그리고 고출력 전자파로 인한 방송통신 서비스와 인접기기, 시스템과 주요 시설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함과 동시에 전자파 노출로부터 인체를 보호하기 위한 측정평가 및 안전 강화 기술로 정의하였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는 전기 전자기기가 전자기적 주위 환경에 영향을 받지도 않고 다른 것에 영향을 주지도 않는 것을 측정평가 및 확인하는 이엠씨 기술, 다양한 형태의 전자파 노출로부터 인체보호, 건강 우려 해소를 위한 전자파 인체 노출량 계산, 측정, 평가 및 저감에 관한 이엠에프 기술, 고출력 전자파 위협으로부터 주요 기반시설과 핵심 장비 및 시스템을 보호하고 적시에 복구하기 위한 시설 및 장비 레벨의 취약성 측정 및 평가, 보호장치 성능평가 및 방호 대책에 관한 이엠피 기술로 세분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엠씨 기술은 측정 장비, 측정 방법, 요구사항에 대한 전자파 측정 기술, 아이에스엠 기기, 자동차, 가전조명기기, 멀티미디어 기기 등 제품군별 전자파 적합성 기술, 환경, 환경 일반 기준, 기능 안전성 등에 관한 복합 환경 전자파 적합성 기술로 세분합니다. 이엠에프 기술은 무선국에 관한 전기장 강도 평가, 전자파 강도 저감 기술, 무선기기에 대한 전자파 흡수율 평가, 자기장 강도 평가 기술, 그 외의 기기에 대한 전자파 측정, 가이드, 사례, 예측 및 계산에 관한 기술로 세분합니다. 이엠피 기술은 고고도 핵 전자파 펄스에 의한 전자파 환경 및 영향, 성능평가, 취약성 평가 등에 관한 핵 이엠피 기술, 의도성 전자파 장애를 포함한 비핵 이엠피에 의한 환경 및 영향, 성능평가, 취약성 평가, 저감 대책 및 지침에 관한 비핵 이엠피 기술로 세분합니다. 다음은 추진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스지 위성통신 등 초공간 통신을 위한 전파 이용 및 새로운 디지털 융합산업 발굴에 따라서 첨단 ICT 기기 사용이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 전자파에 의한 기기 및 인체 영향, 전자파 환경기술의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디지털 기술이 확산함에 따라서 관련 핵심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고, 또한 새로운 전파 응용 및 활용 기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기에 대한 평가 방법이라든지 시설 및 장비에 대한 보호 방법 등이 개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아울러 새로운 통신 주파수 및 기술 방식에 의한 전자파 안전관리, 측정, 평가 기술 및 국내외 표준 개발 또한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디지털 전환기 시설 및 시스템 차원의 전자파 안전성 확보와 인체 보호를 위해서 전자파 안전관리 정책을 뒷받침하는 전자파 환경 표준화 전략 수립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다음은 국내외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외 정책은 미래 통신기술 확산 및 융복합 시설 보호를 위한 전파 감시와 디지털화에 따른 주파수 공전 전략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디지털 스펙트럼 플랜, 사 차 전파진흥 기본계획 발표 등을 통해서 디지털 신산업 기반 조성 및 관련 기술 개발을 위한 정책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 현황입니다. 국외에서는 차세대 통신기술의 보급에 따른 주파수의 확대에 대비한 전자파 안전성 평가, 신호간섭 평가 및 주요 ICT 시설에 대한 보호기술 개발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밀리미터파 대역 이엠씨 평가 및 광대역 방사 내성 기술, 빅데이터 기반 전자파 인체 노출량 예측, 정보통신 기반 시설의 이엠피 취약성 평가 및 고출력 전자파 방호 기술 개발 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술 수준은 선진국 대비 구십일 퍼센트로 조사되었습니다. 전자파 환경 관련 표준화는 아이티유티 에스지 파이브, 아이티유 알 에스지 원, 아이씨 티씨 칠십칠, 백오육, 씨스퍼 등에서 표준화되고 있고, 국내에서는 국립전파연구원이 국가표준을 관장하고 있으며 TTA의 전파자원 피지에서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외에서는 기술개발 대비 중기 단계로서 주파수 사용의 확장에 따른 이엠씨, 이엠에프, 이엠피 분야의 표준화가 추진되고 있고, 국내에서도 국제표준화 대비 중기 단계로서 전자파 적합성, 인체 노출량 예측 모니터링, 고출력 전자파 측정 평가에 관한 표준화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표준화 수준은 선진국 대비 구십이 퍼센트로 조사되었습니다. 다음은 표준화 대상 기술 선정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제표준화기구의 분류체계 및 표준화 상황을 토대로 분류체계 후보군 조사, 데이터 목록 조사 분석, 분류체계 키워드 구조화 진행 과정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전자파 환경 분과의 표준은 총 오백사십여 표준이 있었고, 이들 표준에 대한 표준화 갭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표준 분석 및 기술 발전 분석 결과 현재 전자파 측정 평가 기술이 가진 성능적 한계와 응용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차세대 전자파 측정 평가 기술로 발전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이엠씨 기술은 광대역 내성 평가 기술 적용 확대 전망과 아래의 기술 개발 현황을 토대로 제품군별 광대역 내성 평가 기술 개발 및 표준화 집중 대응이 필요함이 파악되었습니다. 이엠에프 기술은 주파수 활용 증가로 전자파 환경 복잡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전자파 모니터링 기술 및 에이아이 적용 예측 기술이 필요함이 파악되었습니다. 이엠피 기술은 현재 기술 표준은 핵 이엠피 위협 관련 장비 보호 위주로 되어 있지만 아이엠아이 포함 비핵 이엠피 위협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그리고 대부분 장비가 실내에 배치되는 상황을 감안해서 비핵 이엠피 위협 대비 시설 및 장비 수준 방호 관련 표준화가 필요함이 파악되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오 년 내 추진 가능성이 낮거나 타 과제에서 진행되고 있는 후배, 후보 기술을 제외한 표준화 대상 후보 기술을 선별하였습니다. 이엠씨 기술에서는 십팔에서 사십 기가헤르츠 이엠아이 기준 및 측정 요소 기술, 차세대 통신 복합기기에 대한 광대역 방사내성 평가 조건 및 기술, 이엠에프 기술에서는 파이브지, 식스지 전자파 인체 노출량 예측 기술, 파이브지 전자파 인체 노출량 모니터링 사례 기술, 에이엠 방송국 주변 자기장 강도 평가 기술, 에이엠 방송국 자기장 강도 평가 사례 기술, 이엠피 기술에서는 핵 이엠피 위협에 대한 시설 수준에서의 취약성 평가 기술, 비핵 이엠피 위협에 대한 보호소자 성능 평가 기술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들 대상 후보 기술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국내 역량과 기술 성숙도가 높은 대상 후보 기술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선정된 기술은 이엠씨 분야에서는 차세대 통신 복합기기에 대한 광대역 방사내성 평가 조건 및 기술, 이엠에프 분야에서는 파이브지, 식스지 전자파 인체 노출량 예측 기술, 파이브지 전자파 인체 노출량 모니터링 사례 기술, 에이엠 방송국 주변 자기장 강도 평가 사례 기술, 에이엠 방송국 주변 자기장 강도 평가 가이드 기술, 이엠피 분야에서는 비핵 이엠피 위협에 대한 보호소자 성능 평가 기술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선정된 대상 기술에 대한 표준 확보 전략 및 로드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세대 통신 복합기기에 대한 광대역 방사내성 평가 조건 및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광대역 방사내성 평가를 위해 백 메가 이상의 광대역 신호 보상 기술 개발과 더불어 식스지 신호에 대한 전자파 시험 신호 모델링 기술 개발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표준화는 아이씨 티씨 칠십칠에서 광대역 내성평가 기준을 제공하기 위한 파이브지, 식스지 이용 환경에 따른 전자파 환경 구분 및 특성이 기존 전자파 환경 등급 표준에 포함되도록 개정을 추진하고, 아이씨 시스퍼, 아이에스오 티씨 이십이, 아이티유티 에스지 파이브에서 광대역 내성 평가를 위해 제품군별 맞춤형 광대역 방사내성 시험기술 및 요구사항이 표준, 포함되도록 기존 표준 개정 및 통신 시스템에 대한 신규 표준 추진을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 단계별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은 식스지 전자파 인체 노출량 예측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파이브지 기지국의 전자파 인체 노출량 예측 기술 검증을 통해 향후 적용될 식스지 서비스 기술을 고려한 전자파 예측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표준화는 아이티유티 에스지 파이브와 국가표준으로 파이브지 기지국에 대한 전자파 인체 노출량 예측 기술 표준을 선행 추진하고, 식스지 전자파 예측 기술은 향후 국제 표준화 동향을 고려해서 개발하는 추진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아울러 이십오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 단계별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은 파이브지 전자파 인체 노출량 모니터링 사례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실내외 및 광범위 지역 전자파 모니터링 기술을 개발하고 실제 환경의 설치 운영 사례를 통한 최적의 측정 장비 구성 및 운영 요구 조건 등 실사례를 기반으로 하는 표준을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표준화는 아이티유티 에스지 파이브 TTA에서 파이브지 신호 전자파 인체 노출량 상시 모니터링 기술을 기존 전자파 모니터링 측정 방법 표준에 포함되도록 개발 추진하고, 사례는 아이티유티 에스지 파이브의 리스크 커뮤니케이션 신규 표준화 과제의 일환으로 개발 추진하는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 단계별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은 에이엠 방송국 주변 자기장 강도 평가 가이드 기술 및 평가 사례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저주파수 자기장에 대한 전자파 인체 노출량 측정 및 평가 방법 등의 관련 기술 가이드 및 사례를 개발하고, 근역장에서의 자기, 근역장에서의 저주파 자기장 강도 측정 방법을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표준화는 아이티유티 에스지 파이브에서 저주파 무선국 자기장 강도 측정 방안에 대한 표준을 개발하는 전략을 수립하였고, 이십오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의 표준개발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은 비핵 이엠피 위협에 대한 보호소자 성능평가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아이이엠아이를 포함한 방사성 및 전도성 비핵 이엠피로부터 핵심 장비를 보호하기 위한 방호장치의 성능평가 기술 개발을 추진하는 내용입니다. 표준화는 아이이씨 티씨 칠십칠, 에스씨 칠십칠 씨와 국가표준에서 방사성 및 전도성 비핵 이엠피 방호장치 성능평가 방법에 대한 국내 표준화 개발을 추진하는 전략을 수립하였고, 아울러 이십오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 단계별 개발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TTA가 추진하고 있는 ICT 표준화 전략 및 알앤디 연계에 관한 내용입니다. 국가 알앤디 사업의 일환으로 표준을 개발하면 알앤디 사업 성과로 인정되도록 제도가 변경되었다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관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